졸업을 앞둔 나의 강원대학교 경제학 전공에서의 대학생활은? 동기들 처음 만난 입학식 날, 이날 전날에 어떤 옷을 입고 갈지 한참 고민하며 설레어 했었지. 많은 동기들과 만나게 된 신입생 오티 날, 뒤풀이에서 술을 마시면서 동기들과 친해질 수 있었어. 한 학기의 시작을 알리는 개강총회, 이때 뒤풀이에서 정말 많은 선배님들과 동기들을 만날 수 있었지. 이때부터 내가 정말 신입생이구나 실감할 수 있었어. 우리 학교는 봄에 참 예뻐. 썸 탔던 친구와 밤에 손을 잡고 엄청 설레어 하면서 산책을 하곤 했었는데, 밤새 즐겁게 놀았던 엠티도 갔었고, 경제학전공 농구 동아리인 에코와 축구 동아리인 보발에 들어서 정말 열심히 운동을 했었어. 졸업하신 선배님들과 같이 운동하며 교류했던 오비전, 그리고 동아리 사람들끼리 같이 함께 갔던 동아리 엠티 모두 행복했던 기억이야. 그리고 경세축전에 참여해서 우리 경제학전공의 대표로서 열심히 운동하고 대운동장에서 막걸리 먹으면서 즐겁게 놀았던 기억이 있네. 이날은 대동제, 정말 즐거웠지. 이때 동기나 선후배 혹은 짝사랑했던 이성 친구와 주점에 와서 술을 먹고 놀기도 했지. 공지천 나들이도 가보고 친구 자취방에서 술 마시고 노래하면서 놀기도 했었지.
그대 떠나 보내고 노을진 술잔 앞에 앉아서.
군대를 가는 동기와 술도 진탕 먹으면서 그 서름을 달래주기도 했었지. 동기 생일에는 다 같이 축하를 해주기도 했었어.
축하합니다. 다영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종강을 하고 방학이 오면 동기들이랑 같이 차를 렌트해서 여기저기 놀러도 다니고 롯데월드도 가고 펜션을 잡고 고기 구워 먹으면서 놀기도 하고 정말 재밌게 놀았는데, 조금은 쌀쌀한 봄에 시작했던 한 학년이 여름, 가을을 지나 다시 겨울이 오면 우리 경제학 전공에서는 국부제를 진행해. 국부제는 우리 경제학 전공의 한 해를 마무리하는 그런 행사야. 항상 나와 함께 학교 생활을 할 것 같았던 선배님들의 졸업. 정말 기분이 많이 싱숭생숭했어. 그렇게 선배님들을 보낸 지가 엊그제 같은데 이제는 내가 졸업할 때가 되었네. 행복했다. 강원대학교 경제학 전공에서의 내 대학 시절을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